네, 반갑습니다. 집짓기 미친 남자 집미남입니다. 오늘은 저희 진주 혁신도시에 시공한 철근 콘크리트 주택입니다. 모던한 스타일이고요. 어, 규모는 한 백 평 가까이 되고요. 예, 지금 이 층으로 보이지만은 내려가는 또, 또 여섯 층이 있습니다. 총 삼 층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외장 부분은 그 포세린 타일하고요. 밑에 세라믹 타일이 혼합하고 세라스킨하고 혼합돼서 예, 그렇게 전체적으로 이제 디자인이 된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한번 측면하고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예, 쪽으로. 예, 측면은 이렇게 해서 아래층에 이제 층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외장재의 느낌들을 더 한번 더 가까이 가서 한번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이렇게 해서 외장재의 느낌은 조금 다르게.